잠깐 저분의 이름을 보면 김명신에서
예.
예.
김건희로 바꿈으로써 어, 김명신이라는 이름은
음.
예.
어, 어떤 투자의 귀재라는 어떤 이런 이름에서 김건희로 바뀜으로써 어, 일종의 국모적인 어떤 스타일에서 많은 사람들과 어, 소통을 자주 한다.
예. 예.
이제 이런 식으로 바뀌었어요, 이름이.
예. 예, 예.
예.
음.
음.
그러니까 남편이 관으로 가신 분 입장에서는 더 좋은 거죠.
그렇죠. 예, 맞게 바뀐 거죠.
예. 예.
예. 그렇지. 아주 이 경우에는 현명했죠.
예.
김명신으로서 많은 투자를 해서 어마어마한 부를 이루고, 그 다음에 다시 또 적당한 타이밍에 김건희로 바꿈으로써 사, 사람들을 많이 만나고
예.
에이, 근데 지금 그것 때문에 난리 났잖아요.
어, 소통한다라는 거죠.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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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지금 떠들고 있는 그, 저, 찌라시 같은 데 보면은, 막 나오는 게 보면은, 그, 저, 이제 장모죠.
예,
그렇게 김건희 씨 엄마.
예, 최모 씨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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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예, 최모 씨랑 기, 저, 김건희 씨도, 아, 뭐 주가 조작에 가담했다.
예,
이런 말들이 많은데,
음.
예, 예,
그건 그렇고, 자, 우리 그, 저, 김문에서 보시기에는 어떻습니까? 저분은 대체 어떤 성향인가요?
네, 아주 머리가 좋습니다. 일단 머리가 좋고,
아, 그래요? 지금, 지금 어디를 보고 말씀하시는 거죠?
예,
에, 저 곤토방에 저
예,
우리는 권토방 잘
아, 아홉
예, 예,
몰라요.
궁 자리 중에 맨 오른쪽 위에 에,
예,
맨 오른쪽 위에.
저 쇠라고 돼 있는데
예,
예, 예.
거기가 신자리죠. 일지 신.
예,
근데 거기에 에, 이제 육수, 어, 집안수 숫자가 육수인데 육수로는 이제 머리가 좋다, 성격이 화끈하다, 아, 믿음이 있다, 신의가 있다 이러는데 전체적인 형국으로는 여기 가운데 맨 밑에 관이 떠 있죠.
예, 예,
오십에서 오십사, 아, 정관으로 어,
네.
예,
어, 쌍토 겸왕을 했고, 중궁에 또 문서 이렇게 해서 토생금 금생수 내 새로 오기 때문에 아주 운이 좋습니다. 어, 상당히 아주 지금 현재 재도 좋고 관도 좋고 어, 인수 문서도 좋고 내 기세도 좋고 아주 어, 지금 전 검찰총장의 에, 기운보다도 오히려 더 좋다고 보여집니다.
예, 예, 예,
예. 그래서 어, 그렇지만 아, 지금 내 세 자리에 저 병성, 천예성이라고 하는 질병의 성이 있어서
음,
예,
가택이나 일신에 조금 불미스러운 일이 있겠다. 아, 이렇게 보여집니다.
예,
예,
더 어, 자세한 것은 이게 예, 지금 기문둔갑이 조금 생소하죠.
예.
일 년 신수를 한번 봐볼까요?
많이 어렵네요.
올해, 올해가 좋겠, 아니면 내년을 한번 봐볼까요?
네.
올해보다도 내년에 이천이십이 년에 일 년 운을 한번 보겠습니다.
예, 예.
예, 중, 어, 내 기세 역시 저 맨 오른쪽 위에, 예, 세 자리인데, 예, 이칠화 겸왕을 했고 경문이고 천심이고, 어, 또 치료를 한다는 별들이 천의성도 있고 전체적으로 좋습니다.
네.
아, 또 중궁의 손도, 어, 좋고, 어, 그런데, 예, 맨 밑에 왼쪽에 문서가, 아, 인수라고 하는 문서가 떴는데 위, 위에서 하늘에서 부모가 도와주는 운인데 저 공망이 나서 조금 이천이십이 년에는 내 기세는 좋지만 누가 위에서 도와주거나 이런 것은 아닌 것 같습니다.
아, 인수가 공망 맞았다 그 얘기네요.
예, 저 목공이면은 절이다 해서 약간은 급수를 좀 세게 봅니다.
음, 예, 예.
예, 그래서 역시 뭐, 어, 남편이 일하는 거니까 내 너무 여자가 기운이 강하면 남편을 친다 이런 말이 있죠. 예, 그러니까 너무 세도 안 좋죠. 어, 남편한테는. 예? 밖에 일을 할 때는. 예, 그래서, 어, 뭐, 이 검찰총장, 전 검찰총장을 본다면, 어, 배우자의 기운이 너무 강한 것도, 어, 조금 안 좋으니까, 아, 저 정도면 좋다고 봐야 됩니다. 예. 나쁘지
음,
그럼 기문으로 보기에는 우리 김건희 씨 같은 경우는 국모가 될 수 있나요, 내년에?
않습니다. 예. 아, 또 이 중요한 질문을 이렇게 강력한 질문을, 아, 깜빡이를 켜고 들으셔야지 그렇게 훅훅 들이밀면, 어, 좀 고객님 당황했습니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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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아, 경고, 경고가 됩니까?
네.
예, <laughs>
<laughs> 아, 예. 이, 이, 어, 일 년 신, 네, 이천이십일 년도로 봤을 때,
예,
아, 국모다. 국모가 가능하냐?
예,
참, 그, 그 시간 질문이네.
야, 그 정도까지는 아닌 것 같습니다.
예.
예,
아, 그러니까요.
그런 천기를 갖다가 그,
예,
그거는 이제 일 년 신수만 갖고는 되지 않고, 어, 어떤 조금 시간을 주시면 제가 필살기를 발휘해서, 예, 예, 그분의 계시를 받아서 조금 한번 해볼까.
예, 예, 예. 알겠습니다. 예, 예, 예,
아니, 그런데,
<laughs> 네.
예,
예.
어, 아까 말씀드렸듯이 그분이 그 사람의 기운을 또 바꿀 수 있잖아요.
예, 예,
그러니까 이 말을 시원하게 내놓고 다니시고,
예,
네.
어, 그러시면 하늘의 기운을 받아가지고
예,
네.
하늘에서 그 기운을 주기 때문에 그, 어, 남편분한테 좋은 기운을 또 줄 수가 있어요.
예. 그럼 우리 유림방송에서 윤석열, 김건희 부부에게 아까 눈썹 문신하고 관련해서 또 공개적으로 서한을 한번 보낼까요?
네. 예, 점. 예, 예, 그래요.
예, 예,
그러면 이제 제가 조금은 이제 단편적인 제 개인적인 생각도 한번 말씀드리면, 어, 이, 이 국모나, 아, 대통령 일국의 그 최고 통수권자라고 한다면, 에, 국민의 어떤 덕이 있어야 되는데,
예,
네.
에, 작게 이야기했을 때는, 어, 아버지 어머니가 있으면 자식이 복이 있으면 자식이 조금 괜찮아야 되지 않나요?
예,
네.
에, 그러면 일국의 대통령이나 국모도 어, 좀 복이 있으려면 자식이 좀 있으면 좋겠는데, 예, 사실은 어떻게 보면 조금 그런 걱정은 또 노파심인지 몰라도
예. 네.
예.
어, 그런 조금 우려가 한편으로 있습니다.
예, 예.
예, 그거는 어떤 아주 소심이네, 예, 좀 부족한 생각이기도 한데, 뭐 자식이 없다 해서 뭐 한 나라를 국민들을 뭐 잘 못, 예?
네. 네.
어떻게 운영하고 그러지는 않지, 않지 않겠습니까?
근데
예.
네, 네.
우리나라의 어떤 정, 역대 정치 과정에서 역대 대통령 자녀들이 어, 지금 현 대통령의 자녀분도 설들이 있고 또 전임, 전 전임 지속적으로 그런 어떤 문제가 있었다고
네.
네, 네.
아,
한다면
예.
예.
오히려 무자식이 국가를 위해서는 더 좋지도 않냐라는 생각도
아, 그렇죠. 예,
네, 맞는 말씀
들지 않습니까?
맞습니다.
같아요.
예, 예,
예.
아우, 훌륭하신 말씀입니다.
예.
예, 예.